이 감자가 정식 60일째 되는 거고요. 지금 감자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지금 그 꽃은 거의 뭐 90% 이상 만개가 됐고요. 지금 골을 보시면, 보시다시피 이렇게 감자가 골 전체를 꽉 채우고 있습니다. 상태는 아주 좋고요. 수확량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90%, 100% 정도 만개를 보이고 있고요. 감자 아주 좋습니다. 이 감자는 정순도 해온 감자인데요. 감자 상태를 한번 볼까요? 예, 아주 정상적으로 크고 있고요. 지금 바이러스도 거의 없는 것 같고요. 지금 상태가 60일 정도 됐는데 보면 예, 꽃망울 아주 이쁘죠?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그리고 감자 그 주수를 보면 제가 한번 뒤집어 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감자가 예, 이렇게 두 개, 네 개. 이 감자 보면 지금 상태를 보면 한 12개, 12개 정도 예상되네요. 12개. 그러면 한 정상적으로 큰다고 해서 한 1.5kg 정도 나오겠죠. 그러면 14주 정도 잡으면 뭐 계산 빠르신 분들은 계산하면 나오겠죠. 예, 아주 좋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하엽 상태를 한번 볼게요. 이 하엽 상태가 지금 이게 약간 질땅인데 하엽 상태를 보면 가뭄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아주 지금 좋고요. 이렇게 보시면 네, 아주 좋습니다. 앞으로 한 40일 정도 더 클 텐데요. 이 감자가 아마 가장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.